돈만 들고 튀는 년들이 하도 많아서.
모텔방에 한 소녀가 있다. 두려운 듯 한숨을 내쉬고 밖에는 감시하는 친구들. 결심한 듯 도망치려 하지만 누군가 들어오는데 원조교제남이다.
내가 먼저 씻을까?
뭐 하는 거예요?
문을 쇠사슬로 잠그는 남자.
돈만 들고 튀는 년들이 하도 많아서.
좆됐음을 느끼는 소녀. 남자가 씻는 동안 열쇠를 찾지만 이상한 변태 물건이 나오고 갑자기 물소리가 멈추고 들킨다.
너 지금 나하고 장난하냐? 어?
무지막지하게 폭력을 행사하는 변태남. 살기 위해 병을 깨고 협박한다.
오늘 나 죽고 아저씨 깜빵 가는 거야.
그때 누군가 문을 두드리고
잠시만 협조해 주시죠. 청소년 보호법 위반 신고가 들어와서요.
변태남은 소녀의 입을 막는데
오영 씨, 여기 안에 있니?
광기에 휩싸이는 변태남.
문 좀 열어보세요.
과연 소녀의 운명은?